고독과 외로움은 모두 혼자 있는 상태를 말하지만 그 경험과 느낌은 매우 다릅니다. 고독은 스스로 선택하고 평화롭고 풍성한 상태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고, 외로움은 원치 않게 느껴지는 고립과 소외감, 그리고 감정적인 결핍 상태입니다. 고독은 주님과 함께하는 즐거움이고, 외로움은 혼자 있는 괴로움입니다. 외로움은 고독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독으로 외로움을 극복하게 하소서.